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십이 장에 나오는 아브라함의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그의 여정을 따라가 보면서 진짜 믿음이라는 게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그 믿음이 우리 삶을 어떻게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지 함께 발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믿음으로 산다. 아마 이 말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쵸? 근데 이게 머리로만 아는 거랑 정말 내 삶으로 살아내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오늘 이 질문에 대한 진짜 답을 아브라함의 이야기 속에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아브라함의 믿음의 이야기 하려면요. 의외로 그의 아버지 데라 이야기부터 시작해야 해요. 왜냐하면 한 사람은 현실에 안주해서 길 위에서 멈춰 섰고 다른 한 사람은 보이지 않는 약속을 믿고 끝까지 걸어갔거든요. 바로 이 두 사람의 차이에서 믿음의 모든 게 드러납니다. 자, 그럼 먼저 멈춰버린 믿음의 여정부터 한번 들여다볼까요? 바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을 보면요, 데라가 처음부터 목적지가 없었던 건 아니에요. 분명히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했거든요. 그런데 중간 지점인 하란에 딱 도착하더니 그냥 거기 주저앉아 버린 거죠. 왜 그랬을까요? 성경이 자세히 말해주진 않지만 아마 이런 마음 아니었을까요? 아, 이만하면 됐지 뭐. 여기까지 온 것도 대단한 거야. 바로 그 현실과의 타협, 그 안주하려는 마음이 그의 발걸음을 멈추게 만든 겁니다. 데라 이야기가 우리한테 진짜 중요한 걸 하나 알려줘요. 뭐냐면요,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하고 그 뜻대로 끝까지 살아내는 건 완전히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거예요. 가나안으로 가야 한다는 그 첫 마음, 분명 하나님이 주셨을 텐데 결국 순종으로 그 여정을 완성하진 못했죠. 이걸 보면서 혹시 우리도 나만의 하란에 머물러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정말 감사한 건 하나님의 계획은 한 사람의 실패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죠. 데라가 하란에서 멈췄을 때 하나님은 이제 그의 아들 아브람에게 직접 찾아가십니다. 여기서부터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 진짜 놀랍지 않나요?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게 다였어요. 목적지가 어딘지, 얼마나 가야 하는지, 하다못해 아버지가 가려던 그 가나안이 맞는지조차 안 알려주셨어요. 그냥 지금까진 모든 익숙한 것들을 다 버리고 이 불확실함 속으로 걸어가라는 거였죠. 정말 파격적인 명령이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믿음의 본질을 마주하게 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믿음은요, 단순히 아, 그렇구나 하고 머리로 동의하는 거나 어떤 뜨거운 감정이 아니에요. 이건 위탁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답을 손에 쥐고 가는 게 아니라 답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 속에서 나를 부르신 그 하나님 한 분만을 믿고 내 모든 걸 맡기는 거죠. 이게 진짜 믿음의 시작입니다. 근데 하나님은요, 우리를 그렇게 무작정 막막한 상황으로 밀어넣기만 하시는 분은 아니에요. 우리가 왜 순종해야 하는지 그 이유를 분명히 주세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 약속이 마치 거친 파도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배를 꽉 붙잡아주는 든든한 닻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아브람에게 주신 약속, 정말 스케일이 다릅니다. 크게 네 가지였는데요. 첫째, 너를 통해 큰 민족을 이루겠다. 둘째, 네 이름을 세상에 위대하게 만들겠다. 셋째, 너를 지키고 보호하겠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너를 통해 이 땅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게 하겠다. 와, 그야말로 복의 근원이 되게 해주시겠다는 어마어마한 약속이었어요. 자, 여기서 잠깐 숨을 고르고 생각해 봐야 돼요. 이 엄청난 약속, 그리고 이걸 받은 아브람의 현실. 그 사이의 간극을 한번 보세요. 당시 아브람 나이가 일흔다섯이었어요. 아내 사래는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태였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큰 민족을 이루겠다고 약속하세요. 이건 뭐 인간적인 상식으로는 도저히 절대로 믿을 수 없는 이야기였죠. 그래서 핵심이 바로 이겁니다. 진짜 믿음은요, 내 눈앞에 보이는 이 불가능한 현실, 이 거대한 벽을 보는 게 아니에요. 그 벽 너머에 계신 하나님, 신실하게 약속을 이루실 그분을 바라보는 겁니다. 가능하냐, 불가능하냐는 우리한테 달린 게 아니라 약속하신 하나님께 달렸다는 걸 믿는 거죠. 자, 그럼 이 불가능해 보이는 부르심과 정말 말도 안 되게 위대한 약속 앞에서 아브람은 과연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믿음이 어떻게 행동으로 이어지는지 지금부터가 하이라이트입니다. 모든 걸 버리고 떠나라는 막막한 명령. 하지만 동시에 상상도 못할 위대한 약속. 그 기로에 선 아브람. 만약 여러분이 아브람이었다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 지금의 안정된 삶을 지키시겠어요? 아니면 모든 게 불확실한 그 여정을 떠나시겠어요? 성경은요, 그의 반응을 정말 간결하고도 강력하게 딱 한 문장으로 기록해요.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 어떤 변명도 주저함도 없었어요. 그냥 갔습니다. 바로 이 행동 하나가 그의 모든 믿음을 증명하는 순간이었죠. 게다가 그가 떠났을 때 나이가 무려 일흔다섯 살이었어요. 칠십오 세에 평생 일군 터전을 다 버리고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는 길을 오직 하나님의 그 약속 하나만 붙들고 떠는 거예요. 이 순종 안에 얼마나 엄청난 신뢰가 담겨 있는지 느껴지시나요? 그러니까 이거예요. 아브라함이 위대한 건 그가 엄청난 약속을 받아서가 아니에요. 그 약속을 믿고 행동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순종, 그 한 걸음이 비로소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로 끌어오는 시작점이 된 거죠. 자, 이제 이 수천 년 전의 이야기를 오늘 바로 우리의 삶으로 한번 가져와 볼까요? 혹시 지금 여러분 삶에도 이렇게 멈춰버린 믿음의 여정이 있진 않으세요?
믿음으로 뭔가 시작했다가 현실의 벽이 너무 커 보여서 데라처럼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안주해버린 그 하란은 어디인가요? 오늘 아브라함의 여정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들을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진짜 믿음은 머리로 아는 게 아니라 순종으로 증명된다는 것. 하나님의 부르심은 종종 모든 게 불확실할 때 시작된다는 것. 바로 그럴 때 하나님의 약속이 우리 믿음의 든든한 닻이 되어준다는 것. 믿음은 내 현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바라보는 시선이라는 것. 그리고 마지막으로 바로 그 순종의 한 걸음이 하나님의 약속을 나의 현실로 만든다는 사실입니다.
혹시 어떤 이유로든 여러분의 믿음의 여정이 멈춰 있나요? 괜찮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 멈춘 자리에서 아브람을 부르셨던 것처럼 우리를 다시 부르십니다. 다시 시작하게 하세요. 눈앞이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신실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세요. 그리고 아주 작은 것이라도 괜찮으니 순종의 한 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도 아브라함처럼 복의 통로가 되는 놀라운 믿음의 삶을 살게 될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의 여정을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셨나요?